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육십 대 남성분들이 궁금해하실 비아그라 없이 발기력을 회복하는 놀라운 비결에 대해 아주 자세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나이가 들면 발기력 저하가 당연한 현상이라고 생각하고 어쩔 수 없다고 체념하며 포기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으신데요. 하지만 사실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의료 전문가들이 수많은 임상 사례와 연구를 통해 밝혀낸 발기력 저하의 진짜 원인을 정확히 이해하고 그에 맞는 올바른 방법으로 꾸준히 접근한다면 충분히 젊은 시절의 활력과 자신감 넘치는 성생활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이 모든 것이 가능할까요? 지금부터 그 비밀을 아주 상세하게 그리고 깊이 있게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발기력 저하의 원인을 단순히 심장이나 성기 문제로만 국한해서 생각하시곤 합니다. 물론 이 부분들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우리 몸의 다른 핵심적인 부분에서부터 문제가 시작될 수 있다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그 중심에는 바로 혈액순환, 특히 하체 혈류의 문제가 깊이 관련되어 있습니다. 현대인들은 앉아서 생활하는 시간이 과거보다 훨씬 길어졌습니다. 장시간 앉아있는 습관은 하체 혈류를 점진적으로 나쁘게 만들고 이는 곧 발기력 저하라는 불쾌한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마치 오래된 수도관이 막히면 물이 시원하게 흐르지 않듯이 우리 몸의 혈액 흐름이 원활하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약을 복용한다 해도 그 효과를 제대로 보기 어렵게 됩니다. 혈액은 우리 몸의 모든 조직과 장기에 영양분과 산소를 공급하는 생명의 강과도 같기 때문입니다. 특히 발기에 필요한 혈액 공급이 원활하지 않다면 아무리 성적 자극이 주어져도 반응이 미미하거나 아예 없을 수 있습니다. 발기는 근본적으로 혈액이 음경 해면체로 충분히 유입되어야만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체 혈류의 건강은 발기력에 직결되는 매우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악화된 하체 혈류를 어떻게 효과적으로 개선할 수 있을까요? 정답은 의외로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사 분 운동 루틴에 있습니다. 매일 아침 단 사 분이라는 짧은 시간을 투자하는 것만으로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루틴은 바로 계단 오르기 삼 분과 벽 스쿼트 일 분으로 구성됩니다. 이 두 가지 운동은 단순히 칼로리를 소모하는 것을 넘어 하체 근육을 효율적으로 자극하여 혈액을 전신으로 힘차게 밀어 올려주는 강력한 펌프 역할을 수행합니다. 특히 계단 오르기는 우리 몸의 가장 큰 근육 중 하나인 엉덩이 근육, 즉 둔근을 집중적으로 활성화시킵니다. 이 근육이 움직이면서 하체 전체의 혈액순환을 극대화하고 전신의 혈류를 개선하는 데 결정적인 기여를 합니다. 그리고 벽 스쿼트는 허벅지 앞쪽 근육을 강화하여 골반 주변, 특히 전립선 부위의 미세혈관, 혈류 개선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전립선 주변은 남성 건강에 매우 중요한 부위이며 이곳의 혈액순환이 원활해지면 발기 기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 운동 루틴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밤새 누워있던 몸은 혈류가 정체되어 있기 쉬운데 일어난 직후 이 운동을 해주면 온몸의 순환을 깨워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도록 돕기 때문입니다. 마치 잠들어 있던 엔진에 시동을 걸듯이 이 간단한 습관이 여러분의 몸을 다시 깨우는 강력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이 운동들은 큰 공간이나 특별한 장비 없이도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이 사 분 운동 루틴을 꾸준히 실천하신 분들의 놀라운 변화 사례를 들어보면 그 효과를 더욱 실감할 수 있습니다. 칠십 대 초반의 박영남 어르신은 이 운동을 꾸준히 하신 후 하루 시작부터 몸이 달라졌어요. 예전엔 아내가 먼저 눈치를 봤는데 요즘은 제가 먼저 다가가게 됐어요. 라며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이처럼 아주 작은 실천이 가져오는 변화는 우리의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크고 의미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 그리고 인내심입니다. 단 며칠 만에 눈에 띄는 변화가 없다고 해서 쉽게 포기하지 마시고 최소 이 주 이상은 매일 규칙적으로 실천해 보세요. 우리 몸은 생각보다 똑똑해서 꾸준히 자극을 주면 스스로 변화를 기억하고 반응하기 시작할 겁니다. 그리고 운동 후에는 반드시 미지근한 물을 한 잔 마셔주는 것이 좋습니다. 찬물을 마시면 갑작스럽게 혈관이 수축될 수 있어 운동 효과를 반감시킬 수 있으니 체온과 비슷한 미지근한 물로 몸을 부드럽게 이완시켜주세요. 이처럼 사소해 보이는 습관 하나하나가 모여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꾸준함은 모든 성공의 핵심 열쇠이며 건강도 예외는 아닙니다. 운동만으로는 분명 한계가 있다고 느끼시는 분들을 위해 우리 몸 안에서 혈관을 자연스럽게 열어주는 특별한 자연 보조 성분들도 존재합니다. 바로 시트룰린과 아연의 조합입니다. 많은 분들이 약물 복용에 대한 부담감, 부작용 걱정 혹은 혈압약 등 다른 약물과의 상호작용 때문에 발기부전 약을 꺼려 하시곤 합니다. 하지만 이 두 가지 성분은 자연 유래 성분으로 인위적인 약물 작용 없이 우리 몸의 메커니즘을 도와 안전하게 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데 탁월한 도움을 줍니다. 시트룰린은 수박에 특히 풍부하게 들어있는 아미노산의 일종으로 우리 몸에서 산화질소 생성을 촉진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산화질소가 바로 혈관의 내피세포에서 생성되어 혈관을 부드럽고 유연하게 확장시키는 핵심 물질입니다. 혈관이 확장되면 혈액순환이 훨씬 원활해지므로 발기뿐만 아니라 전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아연은 남성 활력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 생성에 필수적인 미네랄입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 남성에게는 아연 결핍이 매우 흔하게 나타나는데 이러한 아연 결핍이 바로 중년 이후 성기능 저하에 숨겨진 원인 중 하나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이 두 성분을 적절하게 조합하여 섭취하면 마치 자연스럽게 혈관의 문을 활짝 여는 것과 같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증상만을 완화하는 것이 아니라 근본적인 혈관 건강과 남성 호르몬 균형을 개선하는 데 기여하므로 장기적인 관점에서 더욱 이롭습니다. 이러한 자연 보조 성분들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정확한 섭취 방법과 타이밍이 매우 중요합니다. 시트룰린은 관계 예정 시간 약 일 시간 전에 삼십사 그램을 섭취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그 이유는 시트룰린이 체내에 흡수되어 산화질소로 전환되기까지 대략 일 시간 정도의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입니다. 이 타이밍을 놓치면 정작 필요한 순간에 충분한 효과를 보지 못할 수 있습니다. 아연은 하루 십오 밀리그램을 저녁 식사 후에 섭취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아연은 공복에 섭취할 경우 속 쓰림이나 위장 장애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반드시 식사 후에 섭취하여 불편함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인천에 사시는 장승우 선생님의 사례는 시트룰린의 전신 건강 개선 효과를 잘 보여줍니다. 당뇨와 전반적인 혈관 건강이 좋지 않아 걱정이 많으셨던 장 선생님은 시트룰린과 아연을 꾸준히 섭취하신 후 혈당 수치도 좋아졌고 그것도 훨씬 나아졌어요. 말 그대로 일석이조네요. 라며 놀라워하셨습니다. 이는 시트룰린이 단순히 성기능만을 개선하는 것이 아니라 전신 혈관 건강 자체를 개선해 당뇨와 같은 혈관 질환 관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혈류가 좋아지면 우리 몸의 모든 세포와 장기가 활력을 되찾는다는 것을 명확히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중에는 다양한 시트룰린과 아연 제품들이 나와 있지만 모든 제품이 동일한 효과를 내는 것은 아닙니다. 시트룰린은 하루 삼십육 그램, 아연은 하루 천십오 밀리그램 함량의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더 많이 복용한다고 해서 효과가 더 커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과다 복용은 부작용을 유발하거나 몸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반드시 권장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아연의 경우 과다 섭취 시 구토, 설사, 복통 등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또 한 가지 팁은 이 성분들을 물과 함께 섭취할 때 찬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이 흡수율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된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비용은 어떨까요? 시트룰린과 아연을 따로 구입해서 복용하시면 한 달에 약 오만 원에서 육만 원 정도로 비아그라 한 알에 일만 원이 넘는 것을 감안하면 훨씬 경제적인 선택입니다. 게다가 가장 큰 장점은 비아그라에서 흔히 나타나는 두통, 안면, 홍조, 소화불량 등의 부작용 걱정 없이 안전하게 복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울산에 거주하시는 칠십일 세 김동철 어르신도 선생님, 이걸 왜 진작 안 알려주셨어요? 몇 년을 비싼 약 먹으면서 고생만 했는데 이게 훨씬 편하고 좋네요. 아내도 요즘 제 건강이 좋아 보인다고 해요라며 만족감을 표하셨습니다. 하지만 이건 역시 하루아침에 마법처럼 변화를 가져오는 약은 아닙니다.
최소 이 주에서 삼 주는 꾸준히 복용하셔야 몸속의 성분이 충분히 축적되며 본격적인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앞서 설명드린 하체 운동과 병행하시면 그 효과는 훨씬 더 커질 수 있습니다. 운동으로 막힌 혈관을 깨우고 영양소로 그 혈관을 더욱 건강하게 만드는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혈압약이나 심장약을 복용하고 계신 분들은 아무리 안전한 성분이라도 반드시 의사 또는 약사와 상담 후 섭취를 결정하시길 강력히 권장합니다. 기존 약물과의 상호작용은 반드시 확인해야 하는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운동과 영양소 섭취를 열심히 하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만족스러운 반응이 없다면 이제는 문제의 시선을 뇌로 돌려야 할 때입니다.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매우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발기는 근본적으로 뇌에서 시작된다는 점입니다. 뇌가 적절하고 강력한 성적 신호를 보내야만 우리 몸의 모든 시스템이 그에 맞춰 반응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특히 몇 번의 실패를 경험하고 나면 우리 뇌는 스스로 어차피 또 안 될 거야 라는 부정적인 생각, 즉 학습된 무력감에 빠지기 쉽습니다. 이러한 생각이 무의식 속에 깊이 각인되면 심리적인 브레이크가 강력하게 걸려버립니다. 몸이 아무리 준비되어 있고 물리적인 조건이 완벽해도 뇌가 보내는 부정적인 신호 때문에 결국 반응이 막혀버리는 상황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창원에 사시는 육십오 세 정민수 어르신도 비슷한 경험을 토로하셨습니다. 선생님, 몸은 괜찮은 것 같은데 막상 그 순간이 되면 머리가 하얘져요. 또 실패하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먼저 떠올라서 아무것도 안 되더라고요. 이게 몸의 문제인가요? 마음의 문제인가요? 바로 이겁니다. 몸은 이미 변화할 준비가 되어 있는데 마음과 뇌가 무의식적으로 방해를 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하지만 다행스럽게도 뇌 역시 우리 몸의 근육처럼 훈련을 통해 변화시키고 강화할 수 있습니다. 마치 헬스장에서 꾸준히 운동하여 근육을 키우듯이 성적인 반응 회로도 반복적인 훈련을 통해 다시 활성화시키고 강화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삼십 년간 수많은 환자들을 상담하고 치료하면서 직접 개발하고 효과를 확인한 특별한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감각 집중 이미지 훈련법입니다. 이 방법은 절대 자극적인 영상이나 사진을 보면서 훈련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런 인위적인 자극에 의존할수록 감각은 점점 더 무뎌지고 뇌는 실제 경험에 둔감해지기 때문입니다.
이 훈련법의 핵심은 바로 여러분 자신의 과거 경험을 활용하는 데 있습니다. 가장 자신감이 넘쳤던 순간, 가장 강렬하고 만족스러웠던 성적 경험의 감각을 다시금 생생하게 떠올리고 기억해내는 훈련입니다. 구체적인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매일 잠들기 전 조용하고 방해받지 않는 공간에서 단 오 분 동안 눈을 감고 과거 가장 좋았던 경험을 떠올려 보세요. 이때 단순히 장면을 떠올리는 것을 넘어 그때의 감정, 몸에서 느껴졌던 촉각, 뜨거운 열기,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감 넘쳤던 그 순간의 감각들을 가능한 한 생생하게 되살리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단순한 시각적인 이미지보다는 감각에 초점을 맞추는 것입니다. 그 당시 느꼈던 힘, 충만감, 확신, 그리고 행복감과 같은 감정들이 바로 뇌의 반응 회로를 자극하는 핵심적인 요소들입니다. 뇌과학적으로 볼 때 우리 뇌는 실제 경험과 매우 생생하게 상상된 경험을 명확히 구별하지 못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반복적으로 긍정적인 감각과 성공적인 경험을 떠올리면 뇌는 스스로 아, 나는 여전히 충분히 할 수 있어 라는 긍정적인 신호를 학습하게 되고, 이러한 자기 강화 과정이 실제 몸의 반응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인천에 사는 육십구 세 장승우 선생님의 사례도 매우 인상적입니다. 이 훈련법을 삼 주간 꾸준히 실천한 후 장 선생님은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처음엔 솔직히 좀 민망하고 어색했어요. 그런데 두 달쯤 지나니까 정말 신기하게도 상상만 해도 몸이 반응하기 시작했어요. 제 몸이 다시 옛날 기억을 되찾는 것 같더라고요. 이처럼 뇌 훈련은 시간이 필요하지만 그 효과는 매우 강력하고 근본적입니다. 하지만 이 훈련법에서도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너무 성급하게 결과를 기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단 삼 일이나 했는데 왜 아직도 변화가 없죠? 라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뇌는 우리 몸의 근육보다 훨씬 더 느리게 그리고 점진적으로 변화합니다. 최소 삼 주에서 사 주 이상 꾸준히 그리고 인내심을 가지고 실천해야 비로소 뇌의 반응 회로가 활성화되고 변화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훈련 과정에서 혹시라도 실패했다고 느껴지더라도 절대 포기하지 않는 자세입니다. 뇌는 실패조차도 학습의 한 과정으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그러한 경험들이 결국 더 큰 변화를 위한 중요한 밑거름이 됩니다. 부산 연제구에 사는 칠십삼 세 박상문 어르신의 사례가 이를 잘 보여줍니다. 이분은 당뇨와 고혈압으로 인해 약물 치료가 쉽지 않은 상황이었지만 이 감각 집중 훈련법을 무려 여섯 개월간 꾸준히 실천하셨습니다.
그 결과 박상문 어르신께서는 마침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이제 약 없이도 괜찮아요. 무엇보다 예전처럼 자신감이 되살아났어요. 이처럼 꾸준한 실천은 단순히 기능적인 회복을 넘어 내면의 자신감과 자존감을 다시 세워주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훈련을 할 때 꼭 지켜야 할 몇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첫째, 절대 조급해하지 마세요. 조급함은 곧 스트레스로 이어지고 스트레스는 뇌 훈련의 가장 큰 방해 요소입니다. 편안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실패했던 기억이나 부정적인 경험은 절대로 떠올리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뇌는 반복되는 기억을 사실로 인식하기 때문에 과거의 부정적인 경험이 계속 반복되면 뇌는 그것을 진실처럼 받아들이게 됩니다. 오직 긍정적이고 자신감 있었던 기억만 의도적으로 되살려야 합니다. 셋째, 억지로 집중하려 하지 마세요. 자연스럽고 편안한 마음으로 접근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억지로 집중하려다 보면 오히려 반감이 생기고 부담이 커져 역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팁이 하나 있습니다. 이 뇌 훈련과 함께 일상생활 속에서 작은 성취감을 자주 쌓으세요. 예를 들어 간단한 운동을 완료했다거나 오랫동안 미뤄왔던 책을 한 챕터 읽었다거나 새로운 요리에 도전해서 성공했다는 경험도 좋습니다. 이런 사소하지만 긍정적인 성공들이 누적되면 전반적인 자신감이 자연스럽게 올라가고 이는 성적인 자신감으로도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결국 우리 몸과 마음의 모든 부분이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울 강남구에 사시는 육십칠 세 이동원 어르신도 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선생님이 알려주신 방법을 세 개월 실천해 봤는데 단순히 성기능만 좋아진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활력이 살아났어요. 몸과 마음이 모두 젊어진 느낌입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야 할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 훈련의 진짜 궁극적인 목표는 단순히 완벽한 발기 그 자체만을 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훈련을 통해 얻고자 하는 가장 중요한 목표는 바로 자신감의 회복입니다. 자신감이 다시 돌아오면 우리 몸은 그에 맞춰 자연스럽게 반응하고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실패는 그저 변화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의 일부일 뿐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실패에 굴하지 않고 절대 포기하지 않는 끈기, 그리고 아주 작고 미세한 변화에도 진심으로 감사할 줄 아는 긍정적인 마음입니다. 이러한 마음가짐이 결국 더 크고 근본적인 변화를 만들어내는 강력한 시작점이 됩니다. 마음가짐이야말로 모든 변화의 가장 중요한 출발점인 것입니다. 육십 대, 칠십 대라는 나이가 되었다고 해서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하는 것은 큰 오산입니다.
우리 뇌는 나이가 몇 살이 되든 상관없이 새로운 것을 학습하고 변화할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밤부터라도 바로 시작해보세요. 과거 자신감이 넘쳤던 그 순간을 떠올리며 그때의 감각들을 천천히 그리고 생생하게 되살려보는 겁니다. 당신의 뇌는 여전히 그 소중한 기억과 감각들을 깊이 간직하고 있으며 당신이 그것을 깨워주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비아그라 없이 발기력을 회복할 수 있는 세 가지 핵심 방법을 아주 상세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잠든 하체를 깨우고 혈류를 강력하게 자극하는 사 분 운동 루틴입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자마자 계단 오르기 삼 분과 벽 스쿼트 일 분으로 하체 혈관을 활성화시켜 몸을 깨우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몸 안에서 혈관을 자연스럽게 확장시켜주는 시트룰린과 아연이라는 자연 보조 성분 활용입니다. 이 두 성분을 적절한 시간에 정확한 용량으로 섭취하여 혈관을 무리 없이 자연스럽게 확장시키는 방법이죠. 세 번째는 뇌가 발기를 다시 기억하고 반응하도록 만드는 감각 집중 이미지 훈련법입니다. 이 세 가지 방법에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고가의 의료기기도 복잡하고 부작용 우려가 있는 약 처방도 위험한 시술도 전혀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방법에서 반드시 필요하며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한 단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꾸준한 실천입니다. 나이는 그저 숫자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팔십 세가 넘었어도 이십 대 못지않은 활력과 건강한 성생활을 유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반면 오십 대인데도 이미 스스로를 포기하고 건강을 방치한 분들도 계시죠. 이 두 그룹 간의 확연한 차이를 만드는 것은 단 하나, 바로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실천하느냐의 여부입니다. 실천했느냐 아니면 방치했느냐. 바로 그 작은 차이가 인생의 방향과 활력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부산 수영구에 사시는 칠십사 세 김철수 어르신도 선생님, 저는 이 나이에 다시 남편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그런데 이 방법들을 여섯 개월간 꾸준히 실천하고 나니 마치 젊은 시절로 돌아간 느낌이에요. 아내도 당신이 이렇게 달라질 줄 몰랐다며 깜짝 놀랐습니다. 라며 진심 어린 감사와 감동을 표하셨습니다. 물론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방법이 모든 분에게 백 퍼센트 동일한 마법 같은 효과를 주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만약 당뇨가 심각하거나 심혈관 질환, 신경계 손상과 같은 복합적인 기저질환이 이미 있다면 이 방법만으로는 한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반드시 전문의와의 심층적인 상담을 통해 여러분의 건강 상태에 맞는 안전하고 효과적인 치료 방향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진짜 문제는 질병 그 자체라기보다는 건강에 대한 무관심과 방치에 있었습니다. 나이 들면 당연히 이렇게 되는 거지라며 스스로를 합리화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귀중한 시간을 흘려보낸 것. 바로 그것이 건강한 변화의 기회를 막고 있었던 가장 큰 원인이었습니다. 그러니 오늘부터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내일로 미루지 마세요. 내일로 미루면 결국 그 다음 날도 다음 주도 다음 달도 계속해서 미루게 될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새 일 년이 훌쩍 지나버리고 후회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계단 오르기와 벽 스쿼트로 몸을 깨우고 식사 후에는 시트룰린과 아연을 잊지 말고 섭취하며 밤에는 과거의 영광스러웠던 감각을 떠올리며 뇌를 훈련하세요. 이 간단하지만 강력한 습관들이 여러분의 삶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입니다. 당신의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